유승민의 세 번째 일자리 공약입니다. 반듯한 사회서비스 일자리 100만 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반듯한 사회서비스 일자리 100만 개를 만들어서 성장과 복지가 함께 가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기술혁명의 시대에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사람의 노동력이 반드시 필요한 일자리들이 있습니다. 돌봄, 간병, 보육, 고용 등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들입니다. 우리 흔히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보육교사, 방과 후 돌봄, 산후 도우미, 방문간호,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간병인, 취업 컨설턴트 이런 일자리들이 우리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일자리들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는 아직 턱없이 부족하고 월평균 200만 원 이하의 저임금 비정규직 일자리들이 대부분입니다. 유승민은 복지와 고용을 동시에 증가시키기 위해서 반듯한 사회서비스 일자리 100만 개를 만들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단기 세금 알바나 이재명 지사의 월 8만 원 현금 살포가 아니라 복지와 고용을 동시에 개선하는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확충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OECD 평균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5년 임기 내에 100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2019년에 인구 1000명당 보건 및 사회서비스 취업자 수는 OECD 평균이 70.4명입니다. 우리나라는 42.7명입니다. 이 OECD 평균과 우리나라의 격차가 28명 가까이 격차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인구 대비해서 일자리 수로 환산을 해보면 140만 명입니다. 이 140만 명의 3분의 2 정도에 해당하는 100만 개의 일자리를 반드시 임기 내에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정치적으로 중립적이고 민간이 주도하는 진정한 사회적 경제 공동체를 확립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박원순 전 시장이 정치적으로 오염시킨 사회적 경제에서 정치를 철저히 배제하고 사회서비스 종사자들의 처우를 개선하겠습니다. 사회서비스 인력의 교육과 직업훈련을 강화하고 자격제도를 정비해서 사회서비스 인력의 규모와 질을 높이겠습니다. 복지가 발달한 중북부 유럽 국가들의 경우에 소득과 복지가 증가함에 따라서 사회서비스 일자리가 함께 증가했습니다. 정부의 지원 그리고 제대로 된 사회적 경제가 발전하면 사회서비스 일자리는 저임금 비정규직 일자리가 아니라 반듯한 일자리로 충분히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100만 일자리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필수적인 일자리 정책이 될 것입니다. 이걸 약속을 드립니다.